오, 나이스. 진짜 잘했다. 그렇지. 어우, 좀 괜찮은데?
걔네들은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이렇게
응.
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나는 보면 이게 다 이렇게
음.
어.
음.
그게 뭐 스윙 법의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가동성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스윙, 그러니까 가동성과 패턴의 차이인 것 같아.
어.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어, 따라는 해보셨어요?
그러니까
영상에 있는 거를?
어
하의 벗고 싶어 따라했었지.
일단 세게 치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적응 적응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 뭔가 내가 힘을 쓸 때 내가 힘을 주려고 하면 여기서 걔네들은 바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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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는 이렇게 갖고 와.
어.
아까 작아지는 거지, 거기서.
음.
어.
아, 이거 진짜 호- 역도랑 비슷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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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왜 그런 거지?
근데 뭔가 그러니까 쫄?
불안해서 그런가? 어깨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
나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어.
이거 안 나오는 거야.
이게 몇 도인데? 근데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오, 오른팔 치면 더 돌아오는 거냐?
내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응. 생각보다 잘. 어, 완전히 완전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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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서 더? 여기?
그치, 거기서 허리 하나도 안 돌고 죽더라고.
시선도 돌아야 돼?
음.
시선
아, 근데 확실히 잘 나오네.
잘 나와, 잘 나와.
그지? 어, 이렇게 이 정도 나오면 될 것 같아.
치영쌤?
지날 것 같아.
어이씨, 나 안 돌 것 같은데?
치영쌤 잘 나온다!
뭐야, 잠깐만.
아니, 나영쌤만큼 나오는데?
어.
아, 근데 원래 이거 앉으면 더 잘 나오잖아요, 쌤.
아, 가가 더 나오는구나.
어, 어, 더, 나, 더 나오잖아. 근데 그래도 잘 나온다.
난 나오진 않지 내가. 회원님한테 나오라고 하면.
근데 주호 코치님이 제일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다 잘 나와.
그러니까 최소 어쨌든 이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치?
근데 전 거의 어깨 최대한 돌아보세요. 이 골반 보면 되거든요, 사실은. 여기서 흉추 보는 건 조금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음.
응, 골반,
이게 나왔다.
그렇죠? 어, 근데 골반 별로 안 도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골반 어디까지 돌아야 되는데?
그런 거 없어. <laughs> 어차피 정상 이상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어, 여기는 좀 안 도는 것 같은데?
어디가 나오냐? 어? 좀 안 도는 것 같은데? 음.
골반.
어때 보여요?
근데 이게 비교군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그러게.
앞으로 자, 이제 다음 나영쌤 or 치영쌤.
자,
다, 다.
어, 갑자기 나도 한다고?
아니, 왜냐면 비교를 해야 되니까.
어, 넘어가긴 하네.
아, 나 이것도 안 나와?
어, 잘 나온다, 확실히. 오, 그러네.
어, 여기 더 많이 나온다.
음.
오케이.
그러면 여기다가 저, 저 적용하거든요.
다음 나영쌤.
다 이거고.
와, 많이 나오네.
와.
오, 많이 나오긴 한다. 오,
어.
그러니까 회전이 아크가 커.
오, 뭐야.
어.
졸라 많이 가네?
다시 주웠어요. 다, 다시 주워 코치님.
어.
존나 신기하다.
선수가 제일 안 나오네. <laughs> 선수가 제일 안 나오네.
근데 뭐 오늘
발, 발 뜬다, 이제.
어, 그러니까 바, 발이랑 지금 다 꽂아봐요.
아 다리 뜨면 안 되지.
발, 발 붙여요? <laughs> 엄지발가락 붙여요? 내전근에도 힘 들어와야 돼 이게.
아,
아,
어 이게 이게 결국에는
이게 다야.
아,
그러네. 그게 다네.
이 얘네가 당겨져야 되는 거잖아요.
응, 응, 응.
에이오에스 당겨져야 되는
아,
그치.
거여가지고 내전근이랑 얘네 외복사근 불 켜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아,
고관절하고 이렇게 복사가 떨어지잖아.
그래서 이거랑 연결된 운동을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저는 그 생각하고 왔어요.
그게 힙, 그게 힙이야, 플레이.
아,
어, 어.
어, 아, 아.
아, 아. 오케이. 불편한 데 있어요?
불편한 데 없어. 안 돼.
고개도 돌려봐.
이게 다.
시선 같이 따라간다 방금.
고개도 존나 안 돌아가네.
근데
디스크 완전
디스크 때문에 그런가?
불편하진 않으십니까? 지금?
네, 불편하지 않아.
그러니까 통증이 아니고 그냥 해, 또 불편하진 않고요.
불편하지 않아. 내 고개도 디스크 때문에
아,
어.
이게 다야.
졸라 티같아.
오케이.
아, 그렇구나.
근데 골프할 때 결국에는 로테이션이 좌우로 둘 다 잘 나와야 되죠.
회원님 안 돌아가면 존나 재밌겠다.
안 돌아가는구나.
좌우로 잘 나와야지.
근데 일, 그 백스윙 할 때 더 잘 나와야 되나?
백스, 나는 백스윙 할 때 더 크게 나오고 싶어.
음,
아, 그치.
근데 팔로우 스윙하고서도 사람들, 선수들 보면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맞아, 이때 피, 필요한가?
아, 거기까지.
응, 왜냐면 힘을 끝까지 쓰는 거잖아.
오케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끝나버리는 것보다 여기까지 큰 게 힘의 범위가 더 큰 거잖아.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역시 아이콘.
와, 씨.
했을 때?
찍을 맛 난다, 진짜.
응, 요 정도랑 이 반대쪽.
왼쪽이 안 돌아가고
응. 이거 했을 때 확실히 얘가 더 많이 돌긴 하거든.
음.
응, 응, 골반이.
골반이,
아, 그러네.
골반으로 움직이는 거잖아.
골반이, 골반이 안
어.
그러니까 얘가 안 열리니까 닫혀 있으니까 부러지지 못하는 거야.
된다.
그러니까 팔로 당기는 거지.
그러네. 아,
그리고 뭔가 축신정도 안 된다 그래가지고 다리 살짝 들어보세요.
그럴 수 있겠다. 음, 해보자 일단.
들고 쭉 그냥 옆으로 쭉 최대한 뻗으면서 골반 그대로 넘겨서 이 발끝을 아래 밑으로 쭉 뻗을 거예요. 그쵸? 발끝 수직 유지하고, 그쵸? 거기서 이렇게 쭉 팔 길어지면서 밑으로 여기서 호흡하면 되거든요. 마시고
근데 누가 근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혼자 해서 할 수 있어요.
혼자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한두 번 하고 나면은 이게 골반 넘기기가 쉽진 않거든요. 돌아오세요. 들고 거기서 옆으로 먼저 뻗고 그대로 골반 넘겨서 아래 밑으로 쭉 뻗어주는 거예요. 발끝에 힘주고 손 만세한 상태에서. 이게 적응을 해서 이 다음부터는 혼자 할 수 있거든요. 힘들어요?
개 힘든데.
<laughs> 어.
아, 근데 이거 왠지 왠지 좋은 것 같아.
이거 좋아요. <laughs> 왜 이렇게 표정이 뭐 신봉하듯이.
이거 이거 왠지 골프의 전이 될 것 같아.
아니, 전이 될 것 같지
어, 아니, 저, 마,
어,
않아요?
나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나도 하면서
어.
어.
느낀 게,
지금 내가 지금 뭔가 직감이 왔어.
돌아오고
어.
오.
한 번만 더.
직관 진짜 우리.
들고
아니, 지금 이거 지금 제대로야. 지금 이거 지금 키를 딱
직감이 와.
딱이잖아요, 이거요. 어.
찾았어요, 쌤이.
근데 뭔가 스트레칭이어서 제가 좀 약간 그렇긴 한데
그치?
아, 그래서 전이가 되는가?
훈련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이게 괴로 지금 괴로워하는
아니, 나한테는 필요한 훈련이야 이거.
그러니까 이 사람 가동성 안
표정이
그치.
나오니까.
근데 거기서
지금 이게 지금 찐이에요,
어.
이제 본인의 힘까지 더하는
지금.
아,
거지, 그쪽 방향으로.
돌아오고 거기서 이번에는 여기서 앞으로 쭉 나가는 거예요.
요게 지금 찐이야.
거기서 그대로 쭉 넘어오는데 이게 해주는 게 조금 중요해요. 이렇게 넘겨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쭉 돌아갈 건데 골반 붙이고 쭉 뻗어보세요. 약간 위쪽으로 뻗어줘요. 아래, 위, 그쪽으로 쭉 뻗어줘요. 이렇게. <laughs> 엄청 힘들어하네. 쭉 돌아오고.
지렸다 이거.
엄청 많이 안 해도 돼요.
세 번씩?
뻗어주고 음, 세 번씩 하는데 그냥 쭉 갔다가 한 몇 초만 버텨줘도 이게 가동성이 쫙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애기가 뒤집기 하는 것 같은데.
어?
뒤집기 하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애기가. 어. 아, 이 근본적인 움직임이 잘 안 나오네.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움직임이 되게 뻣뻣하긴 해. 이거 오- 넘어갈 때 되게
이거, 이거 유아기 때 하는 건데,
손 후, 그치. 애기 뒤집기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 같아.
어, 지금 로컬 머슬이 다 어떻게 된 거야?
음. 지금 배에도 힘 들어올 거거든요.
그치, 배 힘들어, 무조건.
음. 돌아오고 그대로 엎드려. 이번에는 왼쪽 다리 들, 오른쪽 다리 쭉 들어 올리고 거기서 또 반대로 쭉 넘겨주는 거죠. 이 발끝을 그대로 아래 밑으로 쭉, 그쵸. 팔 길어지고 서로 길어지는 느낌.
아, 그렇구나.
음. 왼쪽 다리 끝이랑 오른쪽 손이랑 멀어진다고 생각하고. 그쵸. 돌아오고 골반 돌리고 쭉 뻗어놓고 호흡. 아, 배고파.
음.
쭉.
더 세게 뒤로 밀어줘.
음, 밀어주면 좀 좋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근위부 잡아주는 게 좋겠죠. 이게 위팔뼈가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서.
그치.
호흡. 이런 느낌. 어디가 더 잘 도는 것 같아요?
오, 일단 확실히 여기가 훨씬 잘 돼.
음.
오,
부드러운 정도가 조금 틀리잖아요.
어,
백팔십 도 이상 넘어간다.
응, 부드러운 느낌 생기네.
와, 이러고 스윙하면 훨씬 편하겠지.
음.
오, 나이스.
뿌리기는 잘 되겠다.
어, 뿌리게 잘 되겠다.
어, 그래서 전 백스윙에 도, 물이 오히려 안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긴 한데 양쪽 다 하는데 한쪽 더 하면 뿌리기 쪽으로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 일단 해봐야겠다.
그냥 볼터치 안 돼요. 다리 사이에 볼터치 안 돼요.
아, 내가
가동성 늘리고 싶은 쪽으로 힘을 주는 거죠.
오케이, 나이스. 오, 좋다.
오, 훨씬 나았다. 오, 오, 훨씬 나았다.